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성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길을 보여줄 때 제일 중요하게 예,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말씀이에요. 사람은 스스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적인 순간이 됐을 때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일을 시작하실 때 선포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한다는 말이 주의 은혜의 때를, 이게 해라는 게 때라는 거고요. 요즘 말로 좀 쉽게 번역을 해보자면 주의 은혜가 시작되는 해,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도잖아요. 그 해, 여기서 말하는 건 그런 거예요. 은혜의 해가 시작된다는 것을 전파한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를 시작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 거예요. 오늘은 다섯 가지 복을 얘기할 거예요. 다섯 가지 복. 새해에 꼭 받아야 되는 다섯 가지 복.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 말씀이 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방송을 통해서 듣는 분들도 역시 이 말씀이 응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일 절에 보면 갈릴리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저희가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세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여기 회당이라고 해서 오늘날 말하면 교회예요. 교회에 누가 있었다고요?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 세상에 교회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 왜 교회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을까? 어떤 사람들은 귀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되는 귀신은 없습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말하지 않아요. 사람이 죽으면 천당 가거나 지옥 가거나 예수를 믿고 믿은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 앞에 가서 영영한 행복을 누리고 살고, 일생에 살면서 아무런 공로가 없어도 누구만 믿으면요? 예수만 믿으면. 그리고 예수를 안 믿으면 자기 죄대로 형벌을 받는, 영영한 형벌을 받는 곳에 가는 것, 그거 말고는 사람이 귀신이 되는 게 없어요. 뭐가 냐면 하나님 앞에 천사였던 타락한 천사, 자기 지위를 떠난 천사가 있거든요. 그런 귀신이 있다고요. 사단이 있다고요. 왜 사단에게 눌린 사람이 있었느냐? 거기에 누가 없었어요? 아, 예수님이 없었어요. 그래서 귀신에 눌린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예수님을 드디어 만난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하고. 이 사람이 입을 벌려서 귀신이 얘기하는 거죠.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귀신도 아는 것을 사람은 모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귀신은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귀신이 나왔어요. 요즘요 사단에 들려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이렇게 가끔 이게 나와서 말하는데 자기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는 그 유튜브에 나와서 나오는 사람들을 가끔 이렇게 보다 보면 눈에 악귀가 쓰인 것들을 봐요. 귀신 들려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니까요. 근데 본인은 정작 그것을 몰라요. 오늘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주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래 이럴 때는 아멘 하는 겁니다.
아멘.
<laughs> 자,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이 나가는 것이 첫 번째 제가 말하고자 싶어하는 축복이에요. 사단에게 매이면 아무것도 없어요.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단에게 매여 있던, 귀신에게 매여 있던 모든 사람들이 해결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첫 번째로 받아야 될 복이에요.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귀신, 귀신 들린 것에서부터, 사단에게서부터 해방되는 것이 첫 번째 받아야 될 복입니다.
아멘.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오 장 일 절에 나와요. 무리가 옹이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님께서 호숫가에 서가지고요 하나님 말씀을 했어요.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거기 있던 배에 있던 그물을 깁던 사람마저 감동을 받았어요. 호숫가에 두 배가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여기서 나오는 시몬은 예수님의 수제자로 알려진 베드로예요.
아멘.
육지에서 조금 뛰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거의 이 년간 경제적으로 바닥을 쳤어요. 얼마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두 번째로 받아야 될 복은 이 경제적인 축복을 받아야 돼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러잖아요. 가난한 자를 하나님께서 부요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거든요. 두 번째로 새해 받아야 될 복은 경제적으로 부해지는 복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으라 그랬더니 시몬이 이렇게 대답해요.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을 때, 밤새도록 수고했대요. 이 년 동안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는 데서 해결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몰라요. 집값은 뛰지, 어, 방역 때문에 나가서 일은 못하지, 조금만 사람이 모이면 모인다고 난리죠. 심지어는 교회 예배도 못하게 하고 기도도 못하게 해요. 그래서 방역이 실패한 것입니다. 예수님 없이 방역을 성공할 수 없어요. 기도해달라고 간절하게 요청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가면 방역은 영영이 실패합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있을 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니까 시몬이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선생이여, 우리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을 때 얻은 것이 없지만은 얼마나 수고했는데 얻은 것이 없을 때 허무하겠어요. 단돈 몇 푼이 없어가지고 굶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뭐에 의지해서요? 올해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는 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그러잖아요. 베드로의 그 예수님이 올라탄 배에만 가득한 게 아니고 옆에 빈 배로 있는 사람마저도 복을 받았다고 말이에요. 이 사람이 넘치니까 옆에 사람도 복을 받았다. 오늘, 올해는 그런 두 번째 복은 경제적으로 넉넉해져서 옆에 있는 사람마저도 빈 배마저도 옆에 있는 배마저도 채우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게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아야 될 두 번째 축복입니다. 세 번째 축복은요, 십이 절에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 몸에 문둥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가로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세 번째 받아야 될 축복은 병으로부터 놓임을 받는 축복이에요. 아픈 데 있으면 말씀을 듣는데 자기 아픈 데다가 손을 대보세요. 손을. 손을 대시고요.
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 사람이 간구하잖아요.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무도 자기 아픈 데 손을 안 대는데 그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제가 지금 목사가 말씀을 선포할 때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진다. 자기 아픈 데에다 손 대보시라니까요. 자기 아픈 데에다 손을 대시면 지금 그것이 치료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께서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시잖아요. 병든 곳에 손을 지금까지 대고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안 대고 있는 분이 있어요. 근데 손을 대고 이 치료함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지금 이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병이 치료되었을 걸로 제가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받아야 될 것은 병든 곳을 주님께 와서 간구하고 치료받게 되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게 세 번째로 제가 받아야 될 축복을 얘기하고 있어요. 네 번째 받아야 될 축복은요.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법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했으나, 중풍병자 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갈 수가 없어요. 때때로는 우리가 인의 장벽, 사람의 생각이나 어떤 것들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할 수 있어요. 때때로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못 갈 수도 있어요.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사상 때문에 못 갈 수도 있어요. 때로는 주변 환경에서 막잖아요. 방역 패스 한다고, 방역 뭘 한다고, 그 방역을 한다고 그래서 뭐 다섯, 다섯 사람도 못 모이게 하잖아요. 예배 드리는데 띄엄띄엄 앉으라고 그러잖아요. 예수님 앞에 나오면 모든 것을 해결해 준다니까요. 무리가 이 지붕을 뚫고 사람들 때문에 갈 수가 없으니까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내려놨어요. 침상을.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십 절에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올해 받아야 될 네 번째 복은 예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는 복을 네 번째 받아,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 복은 뭐라고요? 죄사함을 받는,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는 이 복을 네 번째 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러니까 무슨 죄사함을 받느냐 이렇게 하니까 이십삼 절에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죄사함을 받는 다음에 병고침도 받은 그 역사가 있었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요. 이십칠 절에 그 후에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은 것을 보시고 나를 쫓으라 하시니, 다섯 번째 주의 일에 부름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성도로서도 할 수 있고 집사로서 할 수도 있고 장로로서 할 수도 있고 목사로서 할 수도 있고 선교사로도 할 수도 있고 무슨 일이든지 무슨 직분이든지 간에 주의 일에 부름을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다섯 가지 복을 받으라 그랬잖아요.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잊어버렸어.
의생
<laughs> 네? 첫 번째 복이 뭐라고요?
뭐였지? 귀신
네, 자, 사단에게서 놓임을 받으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복이었어요. 이 사단에게서 지금 코로나 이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코로나 이것은 예수님께서 한 번만 쳐다보시면 그냥 해결된다니까요. 이게 엄청난 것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 다 설명은 못해요. 두 번째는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에서부터 해결되는 것. 세 번째는 뭐라고요?
질병에서.
그 질병에서부터. 네 번째는요, 죄사함을 받는 축복이 있으라고 그랬어요. 다섯 번째는요, 주의 일에 쓰임을 받는 주의 부름을 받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모든 다섯 가지의 축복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기에서 말씀 듣는 모든 분들과 흩어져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과 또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에 늘 주님을 모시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가 사단에게 매이지 않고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주의 권능이 함께해 주시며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모든 문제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병마에 시달리는 사람들 병이 치료되게 하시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고통당하는 삶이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주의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